고삼 삼월 학평 독서 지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지문에서 보시면 크게 가와 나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요. 먼저 가에서의 주제는 전통적인 인식론에 대한 게티어의 비판과 인식론자들의 정당화 기준 마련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주제만 봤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먼저 전통적인 인식론이 무엇인지 제시가 되고 그에 대한 게티어의 비판이 나옴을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둘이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는지를 염두에 두고 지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문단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학 전통에서 라고 나와 있는데요. 지식을 정당화된 참인 믿음이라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러한 참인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그 지식을 가졌다고 말하기에는 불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죠. 그 이유는 우리가 어쩌다가 참인 믿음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어쩌다란 말이 무슨 뜻일까요? 네, 맞아요. 충분한 이유나 근거 없이, 즉 우연히 우리가 어떤 지식을 갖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다면 진정한 지식, 진정한 앎을 알게 되었다라고 할 수가 없겠죠. 이와 같은 논의, 즉 어쩌다 참인 믿음을 갖는 경우에 대해, 대해서는 어떤 믿음이 참이라고 생각할 만한 충분한 이유나 근거를 가질 때 비로소 그 믿음이 정당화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전통적인 인식론에서는 만약에 명제 P가 실제로 참이라면 그것을 인식하는 주체 S가 P를 믿고 있고 또 S는 이 명제가 이 P라는 그의 믿음에 대한 정당한 이유나 근거를 가질 때 S는 즉 인식 주체가 P라는 것을, 즉 어떠한 명제를 안다라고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여기 조금 복잡하죠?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즉 앞서 제시한 참이라는 것, 그리고 이것에 대한 믿음, 그리고 정당성, 이 세 가지 요소가 충족됐을 때 우리가 지식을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부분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는 내용이 그 다음에 이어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의 내용을 정확하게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문단을 볼 건데요. 그 다음 문단에서는 이러한 서구의 전통적인 인식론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문장부터 게티어의 주장이 나옵니다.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이러한 서구의 전통적인 인식론에서 널리 받아들여진 지식의 세 가지 요소 무엇이었죠? 위로 볼까요? 네, 맞아요. 정당성, 참, 이 믿음의 요소가 지식의 필요 충분 조건이 되기는 어렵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 내가 만약에 이러한 정당성, 참, 믿음을 다 충족하고 있다고 해도 이것을 지식을 안다고 보기 힘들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 주장한 사람이 누구래요? 바로 맞아요. 게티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예를 통해서 그가 제기한 반론을 이해해보자고 하면서 설명 방법으로 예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예시가 나오나요? 자, 카페에서 한국 대 일본의 축구 시합을 방영하고 있었어요. 이때 카페 안에 다수의 한국인이 있을 것이라고 추론하여서 안에서 들리는 환호성을 듣고, 이 부분은 정당성이겠죠. 이유가 있으니까. 한국이 방금 골을 넣었다고 믿게 되었다라고 이런 명제에 대해서 믿음을 가졌고요. 그리고 실제로 한국이 골을 넣어 지금 일 대 영이다 라는 참이 있습니다. 네, 지식의 세 가지 요소가 지금 나와 있죠. 이때 한국이 방금 골을 넣었다는 내 믿음은 정당화되면 참이다 라고 기존의 전통적인 인식론에서의 입장을 말하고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그렇지만 이라는 담화 표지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바로 이와 반대되는 내용이 나올 때 쓰는 표지죠. 내가 실제로 들은 환호성은 카페 위층 사무실에서 나온 것이었는데 한국을 득점을 올린 바로 그 시점에 열린 승진 축하연에서 나온 소리, 즉 환호성 소리의 실체는 우리가 골을 넣어서 나왔던 게 아니고 승진을 축하하는 그 자리에서 나왔던 소리였던 거죠. 따라서 나의 정당화되었던 참인 믿음은 지식이 되지 못합니다. 네, 이 부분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셨나요? 축구 경기를 통해서 이렇게 지식이 되지 않는 그 예를 들어줬습니다. 결국 게티어가 제기한 반론은 지식이 아닌 정당화된 참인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인식론자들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당한 기준을 만들고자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정당화 기준을 결정짓는 요인이 인식 주체 내, 내재하는가 아니면 외재적인 것인가라는 물음이 제기되었습니다. 자, 이 마지막 부분 잘 봐야겠죠? 정당한 기준을 결정짓는 요인에 바로 내재주의와 외재주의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그 다음 문단에 이어질 수 있겠죠. 자, 먼저 볼게요. 내재주의의 기본 입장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하죠? 믿음의 정당화가 믿음들 간의 관계에 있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자, 반면, 그 다음에 반면이라는 표지가 사용되었는데요. 이것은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죠. 즉, 내재주의와 반대되는 외재주의에서는 어떻게 본다는 입장이죠.
믿음의 정당화는 객관적인 근거, 즉 그 믿음들이 신빙성이 있는 인지 과정을 거친 객관적 근거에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삼 문단에서는 정당화의 기준을 결정짓는 요인에 대해서 이 두 가지의 대조적인 입장을 통, 입장을 제시하고 있고요. 이러한 올바른 인식론의 관점에 대해서 여전히 논쟁 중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 지문에서는 전통적인 인식론을 살펴보았고 이에 대한 비판을 보았고 또한 이 그 비판 안에서도 인식론자들이 정당화 기준을 어떻게 두 가지로 보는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 나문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서는 주자의 격물론을 발전시킨 퇴계의 리자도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주자의 격물론과 크게 하나 그리고 퇴계의 리자도가 나오겠죠. 먼저 일 문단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주자의 격물과 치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여기서는 격물이 보이시죠? 그리고 치지란 무엇인지 그 용어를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이 격물과 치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주자는 사람의 마음은 앎이 있지 않음이 없어서, 즉 사람의 마음에는 다 앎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물을 통해서 마음속에 본디 있던 앎을 밝혀내면 치지에 도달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치지가 무엇이죠? 나의 지식을 연마하고 확장해서 앎의 내용에 미진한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주자의 영향을 받은 이제 누구의 내용이 나올까요? 맞아요. 퇴계가 나오죠. 이 퇴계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계는 격물을 추구한 결과의 상태, 즉 물리가 전부 파악된 경지에 오른 것을 바로 물격이라고 했는데요. 즉 물에 격한 것입니다. 이는 물을 인식 대상으로 보고 인식 주체인 사람의 마음이 대상에 이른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하지만 만년에는 물격에 대한 해석을 물이 격한 것으로 보는 것이 옳다고 말했는데요. 즉 사람이 사물을 인식하고자 하면 사물에 내재한 리가 마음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물이 격한 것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일방적으로 사물에 내재한 리에 다가가서 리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사물을 인식하고자 하면 사물의 리가 사람의 마음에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네, 이 부분 잘 이해되시나요? 이를 퇴계는 리가 마음에 직접 이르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탐구하는 것에 따라 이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이 그 물을 탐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야만이 물에 내재된 리가 자신에게 다가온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퇴계는 왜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 까닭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 까닭은 만약 리가 리의 자발성만으로 마음에 이른다는 식으로 한다면 사람들은 마치 이 리가 물리적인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으로 잘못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까닭이죠. 두 번째는 이러한 인식 과정에서 인식의 대상인 리의 능동성이 지나치게 강조된다면 인식 주체로서의 마음의 지위가 상대적으로 약화될 수 있다는 점을 경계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리자도라고 하는데요. 즉, 사물을 인식하고자 하면 사물의 리가 사람의 마음에 다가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네, 이 부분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이처럼은 앞선 내용을 말하겠죠. 퇴계가 리의 능동성을 무한정으로 허용한 것은 아닙니다. 즉, 이러한 리의 작용은 인식 과정에 참여하는 리에 한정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식 주체가 대상을 향해서 인식 작용을 수행할 때 인식 대상 역시 인식 주체를 향해 자신을 적극적으로 드러낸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퇴계는 이러한 인식 과정에서 인식 주체, 즉 사람이겠죠. 그리고 인식 대상 모두에게 작용이라는 유사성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즉, 인식 주체가 작용을 하게 되면 인식 대상도 작용을 한다라고 보았죠. 이러한 인정을 통해서 주자의 격물론을 자기 나름의 견해로 발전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퇴계의 인식론이 어떠한 의의를 가지는지를 출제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가에서는 서구 철학의 인식론을 보았고 나에서는 주자와 퇴계, 즉 동양의 철학의 인식론을 함께 보았습니다. 각각에서 어떠한 학자들이 나와서 주장을 하는지 잘 보았나요? 네, 이렇게 다양한 학평 변형 문제도 있으니 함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